어사또 생각에 저애가 필경 남원 춘향 편지 받아가지고 한양 가는 놈이로구나. 저놈의 맵시를 보니 그전에 책방에 데리고 있던 방자놈이 분명하다. 어사또 안목을 가리고 방자를 부르시는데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아이가 도로보며 바쁘게 가는 나를 왜 부르시오? 얘 이리 좀 오너라. 너 어디 사느냐? 아니 바빠 죽겠는데 어디 사느냐? 나 한양 갔다 와서 말아봤어. 허 이놈 그래 어디 사느냐? 한마디만 물어보자. 허참나 그 바쁘기는 하오마는 그 어른께서 정 그러시니 내 대답을 이렇게 들어보시오. 나는 다 죽고 나 혼자 사는 집 사요. 어사또 들으시고 이놈이 남원 산단 말이로구나. 허, 그 당시 날개는 바로 휘파리 독속이요. 어사또 허 웃고 허 이놈 고얀 놈이로고. 너 이놈 그럼 어디 가느냐? 나 이왕 말이 나왔으니 내 다 말하겠어. 남원 옥중 성춘향 편지 맡아가지고 한양 삼청동 묵은댁에 가고 그놈 어긋지기는 제족 이상이로구나. 너 후관댁에 간단 말이지. 하따! 그 당시 날개는 참말로 칠발을 귀트림이시. 어사또 웃고 에라 이놈 죽일 놈으로. 예, 그 편지 좀 보면 어떻겠느냐. 시자 어이없어. 뭐요? 아 여보시오. 남의 남자의 편지도 함부로 보지 못할 것인데 남의 여자의 내서를 이 신장로 데려보내서 보잔 말이요? 그렇겠다. 그러나 옛글에 하였으되 부공총총 설부진하야 행인이 임발로 개봉하리라 하였으니 내 잠깐 보고 봉해주면 무슨 잘못이 되겠느냐. 하따! 그냥만 참 넉만은 오픈은 치도 못 입었는데 문자는 바로 꼴불견일시. 어사또 호웃고 내 이놈 죽일 놈이로고. 시자하고 웃고 편지를 내주며 야 참 글 좋은 것이요. 당신이 유식해서 글을 주는 것이니 얼른 보고 주시오. 어사또 편지를 받아들더니 너희는 저 한쪽에서 가만히 앉아있거라. 어이. 편지하였으되 변호강미 우금삼재여 척사가 단절하여 약수 삼천리에 정조가 끊어지고 북해만리 홍안이 없음이라.
천대들 바라보니 망하니 옥천이요 운산이 원격이니 심장이 구열이라. 이화에 두겨 놀고 호동 밤비 울적 적막히 홀로 혼자 상사일념이 지왕천리라도 사는 난절이라. 무심한 우점몽은 천리우락가락 정불지옥이요 비불자성이라. 읍장탄으로 화조울석을 옴난디 신관사두 두임후에 수청들 나옵기에 저사모피 없다가 참혹한 악형을 당하여 모진 목숨이 끊지는 아니하였사오나 미구의 장아지 혼이 되게 삼겼사오니 바라건대 서방님은 길이 만종록을 누리시다. 천추 차생의 미진한을 후생에나 다시 만나 이별 없이 사사이다. 편지 끝에 아자 쓰고 아자 밑에 고자 쓰고 붙여놓으니 어이구로구나. 무명제 손가락을 아르르르 깨트려 평사나간 기라기 격으로 혈소를 뚝뚝 찍었구나. 아이고 춘향아, 네가 이거 웬일이냐. 나도 너와 이별으로 독서당 공부를 하여 장원되어 너 하나를 보랴오고 푸른 잘 내려오는디 네가 이 경이 웬일이냐.